네, 안녕하세요. 무력한 알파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다시 회사에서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저희가 회의실이랑 방음이 안 되다 보니까 옆방 회의실에서 무슨 회의를 하는지까지 다 들리고 있습니다. 제 앞에는 회의실이고 뒤에는 사장님실이에요. 다른 때보다 더더욱 의기소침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릴 거는 저희 알파카월드의 비둘기 쇼라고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지금은 간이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는 한데 알파카야 이리와가 진행이 되고 다시 이제 집으로 올라갈 때 같이 비둘기들이 알파카 놀이터에서 본인들의 집으로 날아가는 그게 있어요. 계속해서 훈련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비둘기 300마리가 한꺼번에 우르르르 날아가는 굉장히 영화 같은 쇼입니다. 거기에 나오는 비둘기를 그려볼 거예요. 몇 마리? 300마리. 300마리를 그려야 된다. 1, 2, 3화를 진행하면서 느꼈던 것은 나는 동물의 개체수가 적으면 안 되겠다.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몹시 힘들어한다. 내가 아무 생각 없이 그릴 수 있어야 된다. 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습니다. 고로 오늘은 가볍게 비둘기 300마리 그려볼 건데 일단은 두 마리를 붙여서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리면 되려나? 여기 이렇게 그리면 될까요? 비둘기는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쁠까? 마저 그려볼게요. 300마리라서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80마리. 벌써 80마리 그렸죠. 이 비둘기 쇼가 잠정 휴식기에 들어간 데에는 모종의 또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가 몹시 산속에 있는 곳이지 않습니까? 훈련을 시작을 하셨는데 몇 달 동안은 계속 훈련이 잘 됐대요. 그래서 이제 눈앞으로 이 쇼의 오픈이 거의 다 다가왔다 라고 거의 다 모두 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 정해진 시간에 어쨌든 동물들도 연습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둘기 300마리가 이 알파카월드 놀이터에서 본인들의 우리로 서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날아가는 연습을 몇 주, 몇 달 동안 계속 하다 보니까 이 근방에 살고 있던 야생의 매들이 알아버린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비둘기 300마리가 날아서 집에 들어갔는데 집에 들어갔을 때 세 번이 한두 마리씩 사라지기 시작하고 세상에 매들이 그걸 안 거예요. 저희 훈련 시간을. 그러니까 본인은 식사 시간이 된 거죠. 한두 마리씩 이렇게 낚아채다가 지금은 30마리 정도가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비둘기 판타지 쇼는 잠정 보류가 된 상태입니다. 예.
무슨 말이라도 떠들면서 해야 되는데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 뭐 무슨 얘기 해드릴까요? 제 에어팟 케이스 산 얘기 해드릴까요? 원래는 요거에 몸통만 할 줄 알았는데 이만한 게 왔어요. 비둘기 무서워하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던데, 근데 얘네들이 사람을 무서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사람을 안 무서워하지? 옛날에 그런 얘기들도 진짜 많았잖아요. 뭐 길거리에서 파는 닭꼬치가 사실은 비둘기다. 요새 비둘기가 보이지 않는 것은 우리가 다 잡아먹어서이다. 항상 포장마차 근처에 닭꼬치집 근처에 가면은 비둘기가 없는데 바로 그 이유다 막 이러면서, 저 학창시절엔 그런 괴담들이 많았거든요. 하지만 맛있게 먹었죠. 없어서 못 먹었죠. 비둘기란다. 닭꼬치. 닭꼬치가 그때도 이런 학생들이 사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기보다는 보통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닭꼬치를 사 먹지는 않고 이제 떡볶이, 뭐 순대, 떡꼬치 이런 걸 사 먹었지, 닭꼬치를 사 먹는다? 그럼 그 친구랑 좀 친하게 지냈었어야 됐어요. 그 사람이 어렸을 때 못한 거에 약간 한이 맺힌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어디 에버랜드, 뭐 롯데월드 뭐 요런 데 가면은 닭꼬치를 그렇게 사 먹습니다. 세상에. 어렸을 때 좀 사 먹어 놓을걸. 지금 내 돈으로 사 먹으려니까 그런데 갈 때마다 막 그냥 돈이 막 그냥 물 쓰듯이 쓰는 걸까요? 제가 이제 주변 친구들한테 누누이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렇게 막 흥청망청 돈 쓰는 애들 보면은, 친구야 젊어서 저축해라. 너 지금 그렇게 돈 써서 뭐 할래? 어? 네가 옷을 한두 벌 더 산다 그래가지고 너 나중에 관짝 들어갈 때 그거 입고 들어갈 거냐? 너 그러다 카푸어도 못 된다. 옷만 많으면 뭐야, 옷장을 둘 집이 없는데. 그런 잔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두기 싫은 친구의 유형이죠, 제가. 이거 촬영일을 기점으로 저번 주가 이제 황금 연휴였거든요. 제가 내향인이 맞다고 느낀 것이, 일어난 건 그래도 8시에 일어났거든요. 밥 먹고 2시간 자고 11시에 다시 일어나서 밥 먹고 1시쯤 됐나? 다시 잠들었어. 4시에 일어나고 4시에 일어나서 뭐 한 6시까지 있다가 한 2시간 자고 8시 뭐 한 깨 있다가 12시쯤까지는 깨 있었어요. 그래 좀 오래 깨 있었지. 그리고 12시부터 그 다음날 거의 10시까지 잤어요. 17시간을 잔 거거든요, 하루에. 저번 주에는 거의 신생아 루틴이었습니다. 응애입니다, 지금. 너무 피곤합니다. 지금도 피곤해요. 지금 4시인데 제정신이 아니습니다, 지금. 또 5월. 5월은 뭡니까? 아직 3, 4, 5. 5월. 5월은 봄이지 않습니까? 아직까지 춘곤증이에요. 뭐만 하면 잠이 와요. 봄이 굉장히 우리에게 해로운 계절. 너무 졸면 안 되니까 이제 뭐라도 육신을 움직이는 행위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원래 내일 하려고 그랬던 이 촬영들을 오늘 땡겨서 하고 있는 거예요. 내일 하나 오늘 하나 매는 먼저 맞는 게 낫다라는 심정으로 지금 오늘 일단 카메라를 킨 건데, 유튜버들이 왜 일단 카메라를 켜고 얘기를 하는지 조금이나마 알아가고 있습니다. 저 저번 주에 알파카월드 한번 갔었거든요. 이제 그때 보셨을 수도 있지만 안 보셨다면은 또 요쯤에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여기쯤에.
앵무새를 날리러 갔습니다. 그래서 사육사 옷을 입고 알파카월드 제일 꼭대기에서 카메라 펼쳐놓고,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모든 사육사님들이 지나가실 때마다 쳐다봤어요. 난생 처음 보는 사육사가 있는데 일은 안 하고 저기서 웬 종이 비행기 같은 것만 날리고 있으니까 얼마나 당황하셨겠어요. 저희 집 앞에 굉장히 예쁜 카페가 하나 있어요. 근데 내부를 딱 봤는데 거기 있는 소품들이 약간 뭐라 그러죠? 빠친코? 뭐라 그러지? 마피아 말고 뭐라 그러더라? 카지노 같은 거예요. 물품 구해오는 것도 힘들었겠다 했는데 아무 말, 저 진짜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이제 자리 가서 앉으려는데 카페 주인분이 굉장히 외향인이시더라고요. 이 가게들의 이 인테리어 소품은 어디서 가져왔고, 뭐 저건 내가 직접 뭐 캘리포니아 뭐 가서 가져온 거고 뭐 이런 얘기를 자세히 해주시더라고. 인테리어에 대해서 신나서 얘기를 하시길래 저도 막 너무 막 뭐 이렇게 대답을 했죠. 그리고 나서 그 카페를 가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저희 집에서 뭐랄까 앞구르기로 한 10번만 굴르면 도착하는 카페거든요. 절대 가지 않습니다. 그쪽 방향으로도 안 갑니다. 반대 방향으로 다녀요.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의 그거라며요. 수칙, 철칙 같은 거라며요. 단골이 누군지 알아보되 아는 척하지 말아라. 아는 척하지 말고 서비스 하나를 더 줘라. 혼자 카페를 왔을 경우에는 높은 확률로 저같이 나를 없는 사람 취급해주는 것이 정말 행복합니다. 왜 이렇게 빽빽하게 그렸을까? 오히려 좋아. 내 말이 한꺼번에 잘라. 와, 이거 언제 다 자르냐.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지금 4시 45분인데 이거 집에 가겠나 이러고. 제 시간에 퇴근하기엔 글러먹은 것 같은데요 지금. 어림도 없습니다 지금. 이제 한 장 다 잘랐는데 거진 30분이 걸렸다. 이게 두 장 하는데 또 1시간이잖아. 그러면 그 편집은 언제 하고 완성은 언제 하고 미쳐 그냥. 피곤해. 게스트분이 오셨으면 좋겠네요. 시작한 지 4회차 컨텐츠에서 지금 게스트를 논하고 있습니다. 아무나 와서 도와주십시오. 세상에 이렇게 오디오를 혼자 채우는 것이 벅차고 고된 일인지 누가 알았담. 저희가 주간 일정표가 나오는데 세상 주간 일정표에 무력한 알파카 아저씨 이렇게 딱 적혀있으면 세상에 난 이번 주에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되는가 이 고민의 늪에 빠져버리고 말아요. 이 고민의 늪에 빠지면 뭐예요? 나올 수가 없어요. 그냥 빠져 죽어요. 저는 이야기를 보통 들어주는 리스너지 토커가 아니거든요. 이야기꾼일 수가 없지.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해. 오늘 뭐 했어? 이러면 오늘은 일 갔다가 저녁에 집에 와서 빨래하고 청소하고 잠잤어. 이게 다인데 무슨 이야기를 해. 할 얘기가 없는데. 오늘 뭐 재밌는 이야기 없었어? 재밌는 일 없었어?
지금 회사 다니는 사람한테 제일 어려운 질문이에요, 그게. 재밌는 일이 어디 있냐고. 재밌는 일이 어디 있어? 일이 어떻게 재밌어? 같이 공존할 수 없는 단어입니다. 재밌는 놀이, 재밌는 게임, 뭐 재밌는 행위 뭐 이런 건 있어. 재밌는 일은 없습니다. 마치 good morning과 같은 것. 좋은 아침, 재밌는 일, 공존할 수 없는 단어가 두 개가 붙어서 이 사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좋은 아침, 좋은 아침이 어디 있어? 군대에서 제일 이해한 것 같아요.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이 어디 있냐고, 군대에 갇혀있는데. 하루하루가 눈 뜨면은 아 진짜 구라 같다 이러면서 일어나는데, 또 아닐 수도 있죠. 제가 뭐 얼마나 살았다고 이렇게 또 확답을 하듯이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를 합니까? 이것도 꼴사나운 일이죠. 그쵸? 내가 생각해도 모든 것을 통달한 듯이 말하는 이 태도는 굉장히 재수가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꼴사납네요. 지가 뭘 한다고. 자, 지금 50분입니다. 아, 오늘 자막까지 얼추 잘라놓고 갈라 그랬는데, 아이. 그런 거 해볼까요? 약간 질문 읽기. MBTI별 질문이래요. 별의별 걸 다 하죠 이제. 팀플하는데 한 팀원이 얍삽하게 일을 나한테 다 떠넘긴다면 전 안 받아요. 그 일을 애초에 나한테 못 떠넘길 텐데. 학교 가는 길 지하철역에서 나와보니 비가 많이 온다. 우산이 없는데 안 친한 동기가 우산을 쓰고 걸어가는 게 보인다. 당신의 행동은? 여기서 행동을 할 게 있어? 일 때문에 자주 봐야 하는 안 친한 선배가 밥 한번 먹자고 한다면? 아, 좋아요. 이러고 나서 계속 저는 그 선배가 약속을 잡을 때마다 약속이 있을 예정입니다. 강의실에 들어갔는데 너무 일찍 가서 교수님이랑 나랑 둘만 있다 화장실 갑니다. 내가 조선시대에 태어났는데 신분이 양반집 머슴이라면 지금 그렇게 크게 다를까요? 조선시대 양반집 머슴이랑 다를 게 뭘까요 지금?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300마리를 자르는 거 완료를 했으니까 마저 완성을 해서 완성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